자, 안녕하세요. 루차입니다. 지금 top 10 안에 들어서 잠깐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방금 마지막에 죽은 애한테 갈리슈트 하나 먹었고요. 시체 저기 왼쪽 보이죠? 저 상자? 지금 또 안전지역 안에 들어와 있고, 지금 현재 kill은 9kill. 템 상황은 그냥 무난하게 가고 있어요. Let's take it out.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잡았죠? 10kill째. Last 1대1 상황. 저쪽에 없다가 이쪽에 있다는 건데, 언덕바지 아래. 어디냐면은 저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그림자 아래 살짝 들어가 있는데 수류탄을 던져봐? <laughs> 완전 안 좋아 지금. 1.5, 1.6 막 이래.
약간 라디오 KDA가 내 평균 킬뎃이야?
야, 잠깐만. 얘 들어왔어. 하나. 한 녀석 들어왔어. 잡았어.
한 명 더 있겠네.
자, 자, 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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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잡았어, 하나.
일단 뭐,
얘 다른 애야, 다른 애야.
뭐지?
오, 얘 네 배율 두 개. 아, 아파.
갈게.
뭐야, 어디 건물에 있던 거야?
일단 몸 숨겨. 애들 위치 알아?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
핑 한번 찍어줄래?
경찰서, 경찰서.
내 초록색 핑?
어.
어, 여기 있다.
잡았어?
아니?
어딨어?
지금 담벼락 뒤로 숨었어.
어딨어?
담벼락 뒤로 숨었어.
어, 보인다.
어, 형, 거기 그쪽으로 간다. 한 명. 달려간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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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야, 그쪽 간다, 니쪽 간다, 마토야.
봤어, 봤어. 지금 등졌어. 한 명 기절. <gasps> 내 피 봐.
야, 딴 애야, 딴 애야, 그럼 딴 애야.
일단 죽일게.
잡았다.
죽였어. 어.
<laughs>
아, 나 피 좀. 아, 형이 죽였구나.
어, 피 먹어, 피 먹어.
아, 어.
어, 하나 찾았다, 하나 찾았다.
피가,
잡았어!
열, 속공으로 잡았네.
<laughs> 야, 석궁 재밌어!
형 속공에 맞들린 이유를 알겠다, 형이.
석궁이 재밌어.